안녕하세요. 오해버전 실시간 들고 온 체다입니다. 어, 우지야, 안녕. 오랜만이다. 실가는 처음이지? 와, 부러워요. 무슨 색이에요? 오, 가끔은 특별한 걸 도전해봐도 좋죠. 잉? 우지야, 평소답지 않게 왜 그래? 아니야, 왜 그래? 사람이 핑크색으로 염색할 수도 있지. 그거 가지고 사람 기분 나쁘게 하지 마. 응? 갑자기 이걸 날 나쁜 사람 만든다고? 어참나, 너 진짜 어이없고 정 떨어지는 애구나. 손절이고 반박이세요. 차단빠. 잉? 뭔 솔? 뭐야? 아, 뭐야. 그런 거였어? 아, 그렇네. 아, <laughs> 요즘 사칭 많아졌다고 하더니. Oh, no, no. 어딜 튀시려고 차단이고 신고 박습니다. 그럼 마저 소통합시당. 어, 아, 얘 요즘 돈 안 빌, 돈 빌리고 안 갚던데. 오늘도 돈 빌리러 왔겠지? 야, 너가 빌려간 오만 원이나 생각해. 갚기 전까진 절대 안 빌려줌. 아니, 너도 돈 필요하지? 나도 필요해. 재촉 좀 그만해줘. 응? 뭔 소리야, 죽는다니. 얘 설마 내가 생각하는. 야, 솔직히 말해봐. 너 혹시 삥 뜯기니? 아니, 그걸 왜 나한테 말해. 니한테 시킨 거면 니가 해라. 어, 매우 유감이지만 맞아. 내 돼지 친오빠요. 물론 친아, 친오빠답지도 않지만. 어떻게? 뭐, 오키? 야, 돼지야, 너 잠깐 나가봐. 에휴, 저것도 오빠라고. 됐다. 근데 왜? 무슨 일이야?
어, 어? 아니, 이게 무슨. 겁나 좋군. 아, 현타. 흑, 당분간 안새 호닥이 혼낼 거잖아. 난 그게 너무 좋다. 오빠의 불행은 나의 행복. 에휴, 그 쓰레기. 그나저나 삥은 왜 뜯은 거지? 아니, 지가 잘못했으면서. 어쨌든 그 자식 불러옴. 오빠가 그렇게 말할 이유, 자유는 없다고 생각하는데? <laughs> 야, 네가 내 친구들 삥 뜯었지? 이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지? 아, 지원 언니가 말해주던데? 뭐? 지원이는? 그럼 딴 애들은 했다는 거네. 응? 고작 그거로 날 유혹하려 했던 건가? 크, 단순하긴. 콜? 대신 돈은, 돈은 다 돌려줘라. 안 그럼 확 그냥 마미한테. 응? No no no, 그거 my money임. 야, 상황 파악 안 되냐? 나한테 오만 원 빌려갔다고. 혹시 대가리에 우동사리가 들어있어요? 아님 빡대가리세요? 허참나. 그럼 저도 오빠랑 야식 먹으러 이만.